안녕하세요. 행복한 꽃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옥천에 있는 초원다육에 왔습니다. 오늘 정말 예쁜 빛감의 다육들이 정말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가성비죠. 가성비 좋은 아이들 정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 3,000원의 다육들이 대부분이고요. 10,000원 이하의 다육들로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색깔이 너무 곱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제부터 이제 마음껏 우리가 구경할 수 있습니다. 초원다육에 있는 다육들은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요. 또 선물을 또 항상 준비를 해주시죠. 직접 사장님께서 만드신 배양토를 이제 가을 되면 여러분께서 분갈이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분갈이 하셔야죠. 분주하죠. 마음이 바쁘죠. 분갈이를 못 하실 경우에는 분갈이를 이제 바쁘셔서 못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영양제라도 해가지고 아이들의 영양을 좀 필수로 주시는 것도 다육관리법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분갈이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죠. 가을에 그 사장님께서 흙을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흙 판매도 하시고요. 또 5만원 이상 구매를 하시게 되면 또 4kg의 다육이가 잘 클 수 있는 전용토예요. 굼벵이 전용토를 넣어가지고 만든 그 흙을 4kg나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준비되어 있죠? 여기 이게 굼벵이 그 분변이 들어간 굼벵이 분변토가 섞인 참나무에서 나온 거예요. 그게 섞인 요 흙인데 그 모래도 직접 강모래를 사장님께서 채취를 하셔가지고 직접 만든 거예요. 다 살균 처리 다 된 거고요. 요거 그래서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 뭐 이렇게 들어보면은 좀 무게감이 있고 그리고 영양이 충분하게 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요 아이가 아니라 요 흙이 다육이 키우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영양소들이 많이 다 들어가 있어서 더 이상의 재료가 필요 없고요. 이대로 이제 받으셔가지고 키우시면 되시는데, 다육이를 5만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요거는 5kg짜리예요. 5kg짜리고 4kg를 드리는데 4kg 하면은 1kg 좀 빠지니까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되는 그런 분량의 선물을 드리는 옥천에 있는 초원다육이죠. 판매는 어떻게 하냐면, 판매는 요게 5kg거든요. 그럼 10kg 가잖아요. 10kg 가면은 가격이 13,000원? 예, 13,000원이고요. 20kg 가면은 이제 26,000원이죠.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려요. 무조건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다육이 구매하실 때 5만원 이상 맞춰주시면 무료 배송에다가 그리고 요거까지 4kg까지 드리니까 화분도 이제 세일을 합니다. 초원다육에서 세일도 하는 화분도 있으니까 화분 필요하시면 화분도 여쭤보시면 사장님께서 답변 드릴 거고요. 화분 소개는 다음 영상에 또 준비가 돼 있거든요. 싸게 특별 가격으로 해서 세트를 맞춰주신 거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사장님께 미리 여쭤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전화나 문자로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다육들 기본 3,000원 포트부터 있어요. 거의 3,000원에 가까운 아이들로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가격이 이제 사이즈가 큰 거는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는 아이들이죠. 오늘 두 테이블에 이렇게 가득 차 있는데요. 어떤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이거는 홍령 에그린원, 에그린원이라고도 하고요. 홍령이라고도 해요. 나중에는 이 아이가 노란 빛깔의 잎장색을 내면서 핑크핑크하게 색깔이 나오죠. 이 아이가 가성비 굉장히 좋은 착한 국민다육이라고 봐도 되고요. 비싸지 않으면서도 예쁜 아이. 첫 번째로 홍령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3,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요거 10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보시면 핑크색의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애기는 아니고 어느 정도 굳혀진 아이 홍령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미산인데요. 아미산. 이거는 외두로 되어 있는 거예요. 외두로 되어 있고 이렇게 잎장들이 가득가득 잘 올라와 있죠. 요거 외두로 되어 있는데 키우시다 보면은 옆에 부분에서 자구들이 막 올려질 거고 노란 꽃도 펴줄 거예요. 요 아미산은 7.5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러우입니다. 러우도 철화예요. 철화고 핑크빛과 노란빛이 살짝 올려져 있고요. 이렇게 목대가 위로 올려져 있죠. 이거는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맞아요. 나중에 키우시다 보면은 키가 크거든요. 그러니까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낮은 분에 심어서 키우시다가 얘네들이 키가 크잖아요. 그런 분갈이를 롱분에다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도 있어요. 발음이 잘 안 되죠. <laughs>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에 다른 영상 소개할 때 그 이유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건 러우입니다. 러우 3,000원에 이렇게 멋지게 빛감 올려온 아이 러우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3,000원이에요. 요거는 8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묵둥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요거는 이제 제이드 포인트라는 아이고요. 요렇게 보랏빛으로 빛깔이 나왔고요. 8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 요 아이도 군생이죠. 크지는 않지만요, 작게 잘 다져진 아이 제이드 포인트, 짙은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아이예요. 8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도 가격은 3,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드벨입니다. 빨간색의 빛감을 보여준 레드벨도 3,000원이에요. 오늘 3,000원 다육 괜찮죠? 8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부터 빨갛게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다 진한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아이예요. 레드벨입니다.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것도 여러분 이제 작은 분에 심으셔서 달구시면요, 동글동글한 긴 잎장에 약간 길쭉해요. 얘는 환엽보다는 약간 길면서 통통하게 되는 거거든요. 진한 빨간색으로 빛감은 내줄 거고요. 가격은 3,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마커스인데요. 마커스도 3,000원입니다. 이것도 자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셋, 여덟 개 이렇게 되어 있죠. 목대가 이렇게 가운데 목대가 있으면서 자구가 올라왔죠. 목대가 생겼습니다. 자구에서도. 요것도 이제 노란빛과 핑크색의 빛감을 내주는 아이고요. 가격은 3,000원에 마커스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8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크라시안 라이언이라는 품종이고 나중에 보라색의 빛감이 나와요. 요것도 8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8cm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요, 요것도 3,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크지 않아요, 여러분. 크지 않으면서 좀 작게 키우실 분은 좀 추천드려요, 제가. 요것도 너무 애기도 아니고요. 어느 정도 달궈진 아이기 때문에 이제 작은 분에 꽉 차게 작게 심으시면 예쁠 거고요. 손톱 끝이 얘가 뾰족하게 좀 돼 있고요. 입장이 작고 귀여운 게 특징이에요. 보라색의 빛감이 나오죠. 나중에 3,000원에 크라시안 라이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희성도 준비되어 있어요. 희성은요, 꽃의 부분이 약 붉게 십자가 모양으로 색을 내주는 아이고요. 탑을 이루면서 올려주는 아이고, 이 아이는 희성이에요. 희성 금은 이제 백금으로 해서 핑크빛이 나오지만 얘는 빨강색으로 위에 부분에 머리 끝부분, 생장점 부분에 색깔이 진하게 나오는 아이고요. 이 아이 목대가 가늘어요. 물 좋아합니다. 물 좋아하니까 물을 잘 챙겨주시면요, 풍성한 희성을 보실 수 있고요. 요거 3,000원에 준비되어 있거든요. 희성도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누다가 아니라 시크릿입니다. <laughs> 옆에 누다가 준비되어 있고, 요건 시크릿이에요. 요것도 색깔 좀 보기가 힘들지만 가을에는 그래도 색깔이 나와요. 다육이니까. 여기 진한 핑크색으로 빛감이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 짧고 통통해집니다. 핑크루비하고 거의 흡사한 수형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오래되니까. 약간의 솜털이 이렇게 있어서 그게 좀 다르고요. 지금은 길쭉한 입장이지만 나중에는 이제 짧으면서 진한 빨강색이나 보라색의 빛감을 내주는 아이예요. 요 아이 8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요 아이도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누다도 준비되어 있어요. 얘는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3,000원. 3,000원에 다육 이렇게 보여드려요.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 거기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젤리 누다, 젤리로 바뀌어주는 아이고요. 노란 빛깔의 입장도 보이지만은요, 빨간색도 나올 수 있고 그래요. 젤리로 바뀌어주는 찰떡 젤리, 인절미 젤리라고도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누다는 3,000원에 이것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루돌프입니다. 루돌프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도 이렇게 짙은 보라색의 빛감이죠. 10cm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고 이 안에 이렇게 차 있고요. 이 아이도 3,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루돌프도 자구가 여기 목대가 생기잖아요. 거기에서 자구들이 나와요. 좀 키우시다 보면 그러면 이제 이게 입장이 지금보다는 짧아지고 짙은 보라색으로 나오거든요. 보라색으로 나오면서 군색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요. 짙은 초록색이 이게 특징이에요. 물이 안 들었을 때는 물 들으면 보라색으로 나올 거고요. 요거는 3,000원 루돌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티지아도 여러분 소개해드립니다. 이것도 3,000원에 준비가 돼 있어요. 붉게 지금 물이 올라오고 있고 얼굴은 이렇게 3두 4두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10cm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 통통하니 아주 튼실하죠? <laughs> 3,000원에 이거는 레티지아예요. 매지전 골드도 섞여 있나? 위에 뒤에 보면 매지전 골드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레티지아라고 사장님께 이렇게 해놓으셨으니까 레티지아라고 할게요. 요거는 레티지아 3,000원에 레티지아 이렇게 군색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예쁘죠? 색깔 나오면 전체 다 빨강으로 물을 들여주는 레티지아입니다. 3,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실버스타가 있어요. 꼬리가 저는 이거 보고 꼬리라고 하는데 손톱 길이가 진짜 길어요. <laughs> 이렇게 긴 게 특징이고, 나중에는 이거 블랙색으로도 손톱 끝이 색이 진하게 되거든요. 실버스타입니다. 실버스타. 이거는 이두로 보여지는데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8cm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라색이 짙은 색으로 색을 내주는 아이고요. 실버스타 3,000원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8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올리비아입니다. 전국민 다육이죠. 올리비아도 여러분께서 많이 좋아하세요. 착하니까. <laughs> 착하고 예쁘니까. 요 아이는 이제 노란색의 입장 색을 내주면서 진 빨강으로 해서 피멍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나나우꾸미처럼 그렇게 수형을 만들어내고 자구를 참 잘 내요. 착한 아이예요. 자구 다산의 여왕이라고 해도 되고요. 요 아이 올리비아입니다. 이 아이도 3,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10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 착한 가격 3,000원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품으실 수 있습니다. 올리비아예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3,000원에 오팔리나. 이렇게 목대가 긴 수형이에요. 보라색의 빛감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롱분에다가 목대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달궈진 아이죠. 그리고 입장도 짧아져 있잖아요. 롱분에다가 좀 심플하게 심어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목대 이씨 보이게 심어도 되고 푹 담궈서 심어도 되고 <laughs> 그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되시고요. 요거 묵은둥이 오팔리나인데요. 3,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착한 가격이죠. 오팔리나 3,000원이고요. 마슨이에요. 마슨도 목대가 굉장히 굵은 목대가 있는 아이고 약간의 핑크색이 지금 되어 있어요. 핑크색, 보라색 목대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고 외두로 되어 있고요. 요거 마슨이에요. 얼굴 사이즈 한 10cm 정도 될 것 같고 가격은 4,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슨입니다. 얼굴 좀 빛감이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고 그런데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고 수형도 비슷하고 요것도 주피터처럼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가장자리 각이 지면서 밑에 굴곡이 있네요. 보시니까 이거 홈처럼 마슨도 이렇게 특징이 있네요. 이거는 4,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000원에 아예 올라갑니다. 1,000원도 올라갑니다. 양진이 이게 4,000이라도 지금 가격 너무 좋죠. 요렇게 풍성합니다. 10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자구가 지금 많이 여기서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목대는 가운데 굵은 목대가 있고요. 요거 양진 군생이에요. 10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요 아이 4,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요것도 지금 목대 엄청 굵은 목대가 있어서 키우시다 보면은 이렇게 굵거든요. 자구들이 정말 잘 나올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빨간색이 진한 색깔과 함께 이 아이도 입장이 얇아 물 잘 챙겨주시면 얼마든지 잘 키울 수 있는 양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4,000원입니다. 고사홍입니다. 고사홍도 4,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진한 주황색으로 색깔 바뀌어요. 나중에 요거 고사홍 10cm 정도 되는 사이즈, 목대가 굵은 목대, 목등이에요. 이 아이도 다져진 아이고요. 요것도 고사홍도 4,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요것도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사홍도 4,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파인로즈예요. 파인로즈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가운데 부분이 완전 흑장미로 해서 색을 들어오면서 점점 범위를 넓혀가는 그 파인로즈, 이 아이도 4,000원에 준비가 돼 있는데 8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도 요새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키우시면요, 흑장미 색깔의 진한 색깔 전체적으로 다 젤리화가 되는 파인로즈 외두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4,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로스라리아, 4,000원에 다육도 꽤 있죠. 로스라리아가 이게 10cm 되는 포트예요. 여기 가득 차 있는 거고, 요 아이 이제 가을 되면은 이렇게 가장자리에 약간의 핑크색의 빛감이 있죠. 요게 전체적으로 이제 가장자리부터 색깔을 내고요. 솔방울처럼 작은 솔방울처럼 모아집니다. 공처럼 모아지면서 동글동글 해지잖아요. 정말 멋있어요. 잎장이 약간 노란색과 함께 핑크색도 같이 올려주는 아이고요. 바이솔 중에서도 우리가 고급으로 치고 또 굉장히 인기가 좋은 품종, 인기 품종이라고 하는 그런 아이. 요건 바이솔가라고 해도요, 겨울에 월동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좀 안쪽으로 들이셔야 됩니다. 다른 바이솔들은 월동을 하는데요, 요 아이는 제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로스 아로아입니다. 4,000원에 풍성한 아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이거는 마드레 델슈 보라색의 빛감이고, 잔프릴이 입장 가장자리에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는 8에서 9, 10까지 나올 것 같고, 이 아이도 목대가 굉장히 굵어요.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 거기서 자구들을 많이 내는데요. 보라색 좋아하시면 진보라색으로 빛감을 내주고, 이 아이는 반대로 가장자리 입장이 밝은 핑크색으로 이렇게 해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건 마드레 델슈 4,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연입니다. 수연도요, 이렇게 자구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 여기저기 막 터트리고 있습니다. 진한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거나 더 오래 키우면 빨간색의 빛감도 나오기도 하고요. 요것도 자구가 정말 많이 달려있는 수연인데요. 요거 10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 요것도 4,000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4,000원에 자구 정말 많이 있죠. 색깔은 이제 분갈이 하셔갖고 키우시다 보면은 보라색으로부터 나오면서 나중에는 더 오래되면 빨간색으로도 나오고 그렇게 되거든요. 수연도 정국민 다육이죠. 가격은 4,000원에 요 자구 정말 많이 나온 아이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글램핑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글램핑크입니다. 요 아이는 7.5cm 포트에 있고요. 완전 이 아이도 다 젖었어요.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곱게 올려져 있고요. 지금 이렇게 진한 색으로 나온 거는요, 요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 바뀔 거예요. 이렇게 진하게 가운데 부분 약간 노랗게도 나오고 그래요. 이제 가을의 초입이라서 좀 더 깊은 가을이 와야지 이 아이의 진가를 보실 수 있죠. 정말 예쁜 글램핑크, 이 아이는 4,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7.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글램핑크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에 5,000원의 다육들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토리마넨시스라는 품종이에요. 이 짙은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피멍으로 들어온 거는 더 진한 색으로 나오려고 그러는 거고, 7.5cm 포트에 있고요. 뾰족한 손톱이 있어요. 이렇게 있죠. 연두색은 이제 색은 좀 있으면 나올 거고요.
요런 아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뾰족한 손톱에 통통해지면서 짧아지죠, 나중에. 그리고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는 꿀목대로 바뀌기가 쉽고요. 그러면서 거기서 자구들이 나와서 수형을 만들어내는, 그렇다고 홀쭉하게 키다리가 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짙은 보라색의 빛감이 있는 토리마넨시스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보여드리고요. 이거는 스노우 엘리언이에요. 노란 빛깔로 나오는 아이죠. 이 아이는 뽀얀 백분도 같이 있고요. 넓은 잎장이에요. 작지 않은 잎장으로 해서 요 아이도 목대가 굵어지면 그 옆에서 자구들이 나오죠. 스노우 엘리안 약간의 핑크색 빛감도 이렇게 올려져 있고요. 요것도 7.5cm 포트에 있고 가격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마가렛이에요. 마가렛은요, 마가렛 금은 여러분께서 많이 보셨을 건데 얘는 금이 아닌 일반 마가렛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연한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고 있는데 짙은 색으로도 나올 수 있고요. 손톱 끝은 이렇게 길게 뻗어 나와 있죠. 이것도 목대가 생깁니다. 키우다 보면 목대가 마가렛 금처럼 목대가 살짝 올라올 거고요. 지금 현재는 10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마가렛입니다. 이거는 5,000원입니다. 5,000원에 자구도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긴잎적성이에요. 긴잎적성은 주황색 빛감으로 나오고요. 이 아이가 지금 자구가 정말 잘 나와서 제가 진짜 창가라고 보신다면 자구 잘 나오는 아이로 1등을 뽑는 아이가 이 긴잎적성이에요. 이 아이도 진짜 키우기 수월한 아이죠. 자구가 생겨서 이런 아이들 잘라가지고 다시 심어 놓으면은 금세 또 뿌리가 나와서 또 살거든요. 굉장히 강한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데려가시면 오랫동안 보실 수 있고요. 주황색의 빛감으로 색을 내주는 긴잎적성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온슬로우도 있어요. 온슬로우는 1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 군생이에요. 군생이고요. 이렇게 지금 연두색인데 이 아이도 이제 색깔 나오겠죠. 노란색과 핑크색이 살짝 올리고요. 오르고 그 다음에 맑은 톤으로 해서 색깔을 나중에 연한 핑크로도 바뀌는 온슬로우. 이 아이도 자구 참 잘 나오고 국민다육이죠. 여기 15cm 포트에 이 정도 차 있는 거고요. 온슬로우는 5,000원에 온슬로우 군생이죠. 군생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팅커벨입니다. 팅커벨도 5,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여기 목대가 길게 있고요. 이렇게 지금 자구들이 밑에서 나오고 있나요? 자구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이 아이는 자구가 참 아래에서 잘 나와요. 밑에 뿌리에서. 그래서 이제 풍성하게 되는데 자구가 나오면 또 목대도 생기면서 수형을 만들어내죠. 지금은 녹색이 좀 강하지만 이제 핑크색으로 바뀔 아이고요. 팅커벨은 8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한번 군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 가격 5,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브라우니가 있습니다. 브라우니 이 아이도 요새 좀 보이더라고요. 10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사이즈고 얘는 이제 2두로 되어 있는 3두네요. 앞에 있는 건 다 외두예요. 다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브라우니는 5,000원에 준비가 돼 있어요. 새로 들어온 이 아이는 신상 같고요. 색깔이 지금 약간 붉은색으로 색깔이 가운데부터 올려지고 있는데 보니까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다 색깔을 붉게 노랗게 내줄 것 같아요. 브라우니입니다. 10cm 되는 포트에 있고요. 5,000원입니다. 이스트렐라는 저도 이거 지난번에 데리고 와서 키우고 있잖아요. 맑은 톤으로 빛감을 내주는 거고 이 아이가 약간의 끝에 부분이 각졌거든요. 오래 키우니까 이 아이가 완전히 다 안쪽으로 얼음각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음각 모양으로 해서 균일적으로 딱딱 붙어 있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제가 그 묵둥이를 어디서 봤는데 정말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요. 어디서 보긴 봤습니다. 그래서 아, 이스트렐라가 그렇게 멋지게 변신을 하는구나 라고 알고 머릿속에 딱 새겨져 버렸어요. <laughs> 요거 여러분 이스트렐라 묵둥이고요. 뽀뽀한 백분도 있고 보라색, 연보라색의 빛감도 있거든요. 보이거든요. 7.5cm 포트에 있고요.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레드베리, 풍성한 레드베리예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지금 색깔은 노란색으로 보이는데 나중에는 완전 빨강으로서 윤기가 아주 잘잘잘 흐르는 아주 풍성한 레드베리가 이렇게 있네요. 이건 답식입니다. 한 몸 아니고요. 레드베리가 8cm 포트에 가득 채워져 있는 거예요. 밥도 많죠. 이렇게 흘러내리게 해서 늘어지게 키우시면 되시는 거고요. 요거는 5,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좋죠? 이거는 레드베리입니다. 립스틱도 5,000원에 준비가 돼 있어요. 립스틱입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색깔은 연두하지만 가장자리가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립스틱을 칠한 것처럼 가장 테두리의 색깔이 있고 꼭지점에 또 색깔이 있어요. 잎장은 노랗게 바뀌죠. 사이즈는 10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건 립스틱의 창이죠. 이렇게 살짝 뒤집어지는 수형의 특징이고요. 요거 5,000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그 다음에 이거는 힐링이라는 아이예요. 힐링 되나요? 이 아이를 보면 <laughs> 아재 개그네요. 힐링되는 아이인가 봐요. 요거는 잎장 보시면 끝에 부분이 이것도 핑크, 진핑크로 이렇게 색을 내주고 있고 약간의 노란 빛깔도 있습니다. 힐링이라는 아이고요. 이거 7.5cm 포트에 있는 거고 요것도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요. 이제 6,000원의 다육들이에요. 요거 롱기시마 색깔 이쁘게 나왔죠. 이게 지금 꽃처럼 수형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고급진 꽃 같아요, 진짜. 어떻게 보면 조화 같기도 하고 예뻐요. 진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준 롱기시마 외두로 되어 있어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6,000원에 요런 아이가 7.5cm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롱기시마입니다. 그 다음에 큐빅 크러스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거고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목질화가 되어 있는 거고요. 요것도 자구가 참 잘 나고 나중에 철화로 갈 경우도 있더라고요. 공 모양, 큐빅처럼 완전 공처럼 되어지는 수형을 만들어낼 거고, 진한 보라색으로도 나오나 나중에는 또 오래되면 또 옅어지는 연보라색 신비스러운 그런 백분도 함께 올려지잖아요. 잎장 모양이 이렇게 독특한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기역자로 휘었거든요. 요거 굉장히 굵은 목대가 있는 큐빅 크리스티는 6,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거 자구가 잘 나와 있고요. 묵둥이입니다. 자, 사포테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사포테 군생입니다. 사포테 군생 진한 보라색의 빛감을 전체적으로 내주는 아이고요. 요 아이가 7.5cm 포트인데 얼굴들이 다 크고요. 이렇게 이쁘죠? 가격 8,000원이에요. 네, 사포테는 8,000원으로 소개를 해드려요. 요거 지금 얼굴이요, 7.5cm 포트지만 다 크거든요. 자구도 이렇게 막 두 개, 세 개 달려 있고요. 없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는 얼굴, 그리고 자구가 밑에서 나오는 얼굴도 있고, 진한 보라색으로 뒤에 잎장 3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바뀌는 아이예요. 사포테입니다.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는 홍등 여러분 잘 아시죠? 홍등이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10cm는 넘을 것 같고, 요거가 지금 색깔, 요 색깔이 날 거죠. 홍등도 요하고 요거 비슷한 색깔을 내죠. 그러면서 이런 수형으로 되는 거죠. 완전 이뻐요. 홍등도 정말 인기가 좋은데 가격이 더 착해서 더 인기가 좋아요. <laughs> 요거 10cm 정도 되는 홍등이고 가격 9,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홍등입니다. 9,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뮤즐리 보여드릴게요. 뮤즐리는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 좋아요. 요거 목대, 굵은 목대가 있고요. 요 아이가 가격대가 있는 거 아시죠? 오늘은 15,000원에 들어갑니다. 15,000원이 가장 고가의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초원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아이들은 거의 3, 4,000원, 5,000원, 6,000원 이 정도의 가격인데, 이거는 이제 중사이즈의 군생이고요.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면 정말 멋진 아이. 빛감이 정말 예술이죠. 진보라색으로 색깔이 갑니다. 이것도. 이거는 뮤즐리예요. 3두로 되어 있는 거고요. 굵은 목대가 있는 중사이즈의 뮤즐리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파스텔 철화도 사이즈가 좋죠. 이렇게 좋아요. 노란색의 빛감과 약간 핑크색의 빛감이 같이 올려져 있어요. 이거는 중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은 요거 작은 거는 12,000원. 요거 좀 작아요. 포트도 작고 요거 12,000원이고, 요거 큰 대사이즈가 있어요. 요런 건 여기 중간 요거. 그 다음에 큰 거는 15,000원. 네, 그 다음에 큰 거는 15,000원. 그 다음에 여기 가장 큰 거는 17,000원. 사이즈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보시고 원하는 사이즈 있으시면 대중소로 해서 주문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커요. 빛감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파스텔 색으로 해서 연한 핑크와 노란색이 같이 올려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철화예요. 묵둥이고요. 파스텔 철화가 대중소로 준비가 돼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에 칼리스토가 있어요. 칼리스토가 완전 사이즈가 좋거든요. 요거 지금 칼리스토 붉게 물이 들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요거 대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니까 자구도 이렇게 나와 있고 색깔은 아직 안 나왔지만 이렇게 붉게 들어오려고 지금 피망으로 들어오고 있죠. 자구가 이렇게 옆에 지금 나오면서 목대도 같이 나왔고 손톱 끝이 이렇게 빨갛게 돼가고 있어요. 칼리스토 요게 15,000원이래요. 우와, 좋지 않아요? 가격? 대박입니다. 15,000원에 준비가 돼 있어요. 칼리스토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와인도 완전 대품인데요. 요것도 15,000원이래요. 요거도 색깔은 지금 안 나왔죠. 이제 나올 거예요. 어떤 색? 요 색깔. 와인 색깔로 나와요. 빨간색으로 바뀌는 아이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렇게 큰데요. 가격 이것도 15,000원이래요. 대품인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20cm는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색깔만 나오면 완성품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와인 색깔로 끝에 붉게 물이 들어져 있죠? 이렇게 들어져 있으면 노란색도 이렇게 보여지고요. 와, 대품인데 이게 세상에나 15,000원이라니 대박입니다. 레드 와인입니다. 미니마가 있는데 완전 짱짱이 달궈지나요? 끝 가운데 부분이 막 보라색으로 나오고 있어요. 요것도 15,000원. 15,000원. 11cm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 완전 묵은둥이 화이트 미니마예요. 그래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색을 내고 있고요.
나중에는 이 보라색이 옅어져요. 손톱끝만 보라색으로 나오고 잎장은 하얗게 화이트로 되거든요. 화이트 미니마 묵둥이입니다. 이거는 15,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옥천 초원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아이들은 다 보여드렸어요. 5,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었잖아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보내드리고요. 흙 드립니다. 5만원 이상 요거 4kg를 드려요. 다육이 전용토, 굼벵이 분변토가 들어간 요 아이를 고급 전용토죠. 요거로 키우면 다육이 예쁘게 잘 키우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 안 들어간 거 없이 다 들어갔어요. 여기 재료도 다 써 있고요. 사은품으로 요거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보내드릴 거고 판매도 하니까요. 같이 사실 분은 다육이와 함께 주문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택배비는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초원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시간에 <laughs> 영상으로 소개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